사람이 살다 보면 얼마나 바쁜 스케줄에 막 향방 없이 그냥 달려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? 그 바쁜 스케줄에도 우리가 잠시 이렇게 쉬는 시간이 필요하듯이 어쩌면 우리 영적 삶 속에서도 이렇게 지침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우리의 쉼은 그냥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널브러져 있는 것이 쉼이 아니라 쉼은 동행이다, 주님과의 동행이다 라는 차원에서 주님과의 행복한 동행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지쳐진 우리 심령의 어떤 회복을 의도하고 또 그러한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주행이 시작이 되었습니다. 아마 필요에 따라서 때로는 우리 남자들끼리 40대 남성들이 아니면 또 제자훈련하는 사람들끼리라든지 아니면 어떤 공동체별로도 따로 우리 가자, 우리 디모데가 이번에 올라가자, 이런 식으로 해서 그때그때마다 어떤 필요에 따라서 누구든지 언제든지 몇 번이고도 참여할 수 있는 것이 주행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2박 3일, 3박 4일 이렇게 긴 시간은 아니지만 정말 저녁 먹고 딱 올라가서 우리가 찬양하고 또 말씀 듣고 그리고 기도하고 그래서 한 3시간 정도 엑기스 있게 정말 하나님 앞에 몰입하면서 그리고 우리 수양관 그 자연에서 좀 이렇게 묵상하는 시간도 갖고 그래서 바로 그 다음날 또 새벽에 또 직장으로도 얼마든지 갈 수 있는 그런 자유를 줌으로 인해서 큰 생활에 어떤 제약이나 day off를 해야 된다든지 이런 제약 없이 정말 언제든지 그 필요에 따라서 우리 교회 주행 사역이 시작이 된다면 어떤 경제적인 그런 표현을 빌려면 최소한의 그런 준비로 최대한의 어떤 영적 회복을 노리는 오십시오. 틀림없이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될 것이고 지치셨습니까? 회복의 은혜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누구든지 정말 갈급한 심령, 정말 목 놓아서 기도하고 싶으신 분들, 조용히 깊이 묵상하고 싶은 분들, 그분들에게 이 주행은 열려 있습니다. 모든 분들 초대합니다.